요즘 유튜브에 수많은 목회자부터 목회자 비스무리한 사람들, 이단 사이비까지 얼마나 많은 설교와 교회에 관한 이야기와 신앙에 관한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을 자세히 한번 들어보세요. 그냥 듣지 마시고 성경을 펼쳐놓고 교회의 머리 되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들으시고 교회의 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관점에서 찬찬히 한번 들어보십시오. 어떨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만족하실 것 같습니까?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의 말을, 그 사람들의 설교와 그 사람들의 이야기에 동의하실 것 같습니까? 아니죠. 절대로 그러실 리가 없습니다.